마하반야바라밀다신경관자재보살행신반야바라밀다시주견호 대공도 실체고액 사리자 색불이공공불이세색즉시공공즉시색 수상행식육부여신 아리자시지부공상불생불멸불구부정부중불감시고공중무생무수상행식무안이비술신의모 백성양미촉법무한계내지무희식계무무명 영무무명기내지문호사 영문호사 고진멸도무지 형무덕이 무소도고 보리살타에 반야바라밀다구신무가에 무가이구 무유공공 원래전도몽상구경 열반삼세지불에 반야바라밀다구득안효따라 삼약삼보리에 고지반야바라밀다신계신주 이대명조 신모상조 신모등등조 능제일체고 진실불어 고설반야바라밀다 주죽설주알 아제아제바라 아제바라 승아제 모지삼바 아제 아제바라 아제바라 승아제 모지삼바 아제 아제 아라아제바라 승아제 모지삼바.
마하반야바라밀다신경관자재보살행신반야바라밀다시주견호 대공도 실체고액 사리자 색불이공공불이세색즉시공공즉시색수상행식육구여시 아리자시제부공상불생불멸불구부정부중불감시고공중무생무수상행식무안비비슬신의모 액성양미촉법무한계내지무희식계무무명영무무명기내지문호사 영문호사 고진멸도무지 형무득이 무소도고 보리살타에 반야바라밀다구신무가에 무가이고 무유공공 원래전도몽상구경 열반삼세지불에 반야.